제일 호 안건 개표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의결안건 제일 호는 중앙위원 총 오백구십사 명 중 사백사십오 명, 칠십사, 칠십사 점 구이 퍼센트의 중앙위원께서 투표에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 중 찬성 사백이십일 명, 구십사 점 육일 퍼센트, 반대 이십사 명, 오 점 삼구 퍼센트로 재적 중앙위원분들의 과반 이상이 찬성해 주셨기에 의결안건 제일 호 중앙위원회 의장 및 부의장 선출의 건이 가결되었습니다. 네, 의장님 자리에 주시겠습니다. 중앙위원회 의장단으로 선출되신 변재일 의장님, 어기구 부의장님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변재일 의장님께서 중앙위원 회의를 주재하시겠습니다. 변재일 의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변재일 의원입니다. 에, 저를 의장으로 선출해 주신 중앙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에, 중앙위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다시피 중앙위원회는 당헌 제이십 조에 따라서 전국 대의원대회 소집이 곤란한 경우 전국 대의원대회의 권한을 행사하도록 되어 있고, 기타 전국 대의원대회가 위임하거나 회부하는 사항을 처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 총선과 관련해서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추천을 위한 순위 투표가 중앙위원 여러분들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당이 비상상황에 발생하는 경우 비상대책위원회의 설치와 구성에 관한 권한도 중앙위원회에 부여되어 있습니다. 중앙위원 여러분들께서 당의 발전을 위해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신다는 그런 책임감과 각오를 가지시고서 열심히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저 또한 당의 핵심적인 의사결정기구로서의 중앙위원회 의장으로서 당의 건강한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변재일 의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변재일 의장님께서 의결안건 제이 호 특별당규 제정의 건 개표 결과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특별당규 제정의 건은 당헌 백이십일 조에 따라 지난 오월 삼, 사일 이 일간 진행된 권리당원 전원투표 결과와 합산하여 투표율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 권리당원 투표율이 이십 퍼센트 미만일 경우 중앙위원회 투표만 유효 투표로 인정됩니다. 의장님께서 권리당원 투표 결과와 함께 중앙위원 투표 결과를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잠시 집계를 하는 동안 기다리시겠습니다. 네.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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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일단 깨져. 대통령 일단 깨져.
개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의결안건 제이 호는 중앙위원 총 오백구십사 명 중 사백사십오 명, 칠십사 점 구이 퍼센트가 투표에 참여하였으며 이 중 찬성이 삼백칠십 명, 팔십삼 점 일오 퍼센트입니다. 반대가 칠십오 명, 십육 점 팔오 퍼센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당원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우선 권리당원 백십삼만 칠천이백육십일 명 중 이십육만 구천구백사십사 명, 에, 즉 이십삼 점 삼팔 퍼센트의 권리당원이 투표에 참여하셨고, 이 중 찬성 십육만 이천이백이십육 명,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반대 십만 삼천칠백십팔 명, 삼십구 퍼센트로 집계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당헌 제백십일 조에 따라서 중앙위원 투표율과 권리당원 투표율을 합산한 결과 찬성 칠십이 점 영칠 퍼센트, 반대 이십칠 점 구삼 퍼센트로 과반수 투표의 찬성이기에 의결안건 제이 호 안건 특별당규 제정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변재일 의장님의 폐회 선언으로 제일 차 중앙위원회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제일 차 중앙